25년도 을사년 닭띠를 살펴볼 텐데요. 33살 계유생분들 보시게 되면 지금 직장의 자리 변동이나 이런 것도 있지만 조금 일찍이 사업에 뛰어드시거나 일을 조금 일찍이 붙으신 분들 많이 계실 것 같습니다. 이분들이요, 지금 예를 들어서 A라는 같은 비슷한 계열의 사업을 한다라고 했었을 때 다른 쪽으로 전환되기보단 내부적으로 예를 들어서 뭐 식당이었다고 하면 메뉴를 바꾼다든지 아니면 내부적으로 조금 리모델링을 하거나 인테리어를 다시 한다든지 안에 있는 것들을 조금 정비하고 바꾸면서 그 변화를 통해서 조금 새롭게 조금 잘 풀리고 금전의 운이 상승할 수 있는 그런 시기입니다. 물론 아무 때나 뭔가 그런 걸 금전을 들여서 리모델링하고 뭔가를 한다는 게 돈법도 조심하셔야 되겠지만 그 어떠한 메뉴가 됐든 하시던 사업의 아이템이 됐든 이런 것들을 안쪽으로 변화를 주시고 사람을 바꾸는 것도 해당이 되고요. 그런 것들을 해나감으로 인해서 조금 더 단단하게 일을 지킬 수 있는 그런 해운년이고 또 기회다 이야기가 나오니 마음에 염두하고 계셨던 분들 그런 식으로 조금 도전해보셔도 좋을 것 같고, 45 신유생 해당되시는 분들, 이분들 같은 경우에는 지금 사람으로 인해서 치이셨던 분들 굉장히 많이 계셨을 거예요. 특히 가까운 데일수록 조금 사람한테 치이고 구설수를 타거나 어렵게 지나오신 분들 많이 계셨을 텐데 신유생분들이 을사년 신년 들어서면서부터 지금 여름 이후로 조금 운기가 좋게 들어오시거든요. 이분들 같은 경우에는 새롭게 일을 조금 확장하거나 넓혀나가는 운도 그 다음 연도를 바라봤었을 때 조금 드는 시기예요. 그래서 중반기 이후부터는 조금 다른 일을 생각하셨던 분들 참고하셔가지고 미리 그때부터 준비를 하기 시작하시면 그 이듬해를 바라보고 조금 좋은 결과를 얻고 결실을 얻을 수 있겠다라는 얘기 나오니까 조금 참고하셨으면 좋겠고, 57에 지금 기유생 들어서시는 분들, 이분들 같은 경우에는 지금 특별하게 삼재가 되거나 그런 것도 아닌데 올해 을사년이 조금 뭐 아니면 도다 이렇게 표현을 해주셔요. 어떤 의미냐면 내가 뜻하지도 않게 조금 금전적으로 조금 횡재하거나 잊어버리고 있던 돈이 넘어오거나 조금 이런 부분들이 조금 생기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옛날에는 하다못해 뭐 송사를 통해서 뭐 어떤 소송을 통해서 뭐 이런 거를 통해서 넘어갔어야 될 문제도 지금은 그래도 말로써 회유를 하거나 좋은 쪽으로 진행을 시켰을 때 그래도 어느 정도라도 결과가 생기고 금전운이 조금 뜻밖의 부분에서 들어올 수 있는 부분들이 있거든요. 그래서 기유생분들 같은 경우에는 올해 을사년 신년도에 변화 변동의 운은 많지는 않지만 조금 내부적으로는 그래도 편안하시고 생각지도 않은 어떤 기회가 오거나 뜻밖의 어떤 금전을 조금 얻을 수 있는 운들이 들어와 계신 분들이니까 복권이라도 한번 사보세요. <laughs>